사소한 뉴스 이현주입니다.
한성지 밖에 날씨가 어떤가요?
날씨가 매우 추우니 한성지 아나운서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영상 미디어 센터에 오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신기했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오고 싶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소식입니다. 통금을 어겨 외출금지를 당한 김은별 친구가 결국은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유정 기자.
2만 원이요. 18번 방.
이제부터 잘 봐, 내가 뭘 하는지 너라면 안
현장에 나와 있는 김유정 기자입니다. 전화를 받지 않아도 됩니까?
상관없어요, 그냥. 야, 우리 노래 그만 부르고 운동장 가자.
그럼 우리도 따라가 볼까요?
야, 너 여기 뭐하네? 전화도 안 받고.
나 몸이어가지고.
빨리 너
나 몸이야, 진짜.
내일부터 외출금지래.
나 진짜 억울해.
안 돼, 너 빨리 가야 돼.
나 몸이었다고. 야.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전화도 안 받고 뭐하는
아, 진짜. 아, 미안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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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 마, 진짜.
저기 지금 심정이
뭐야
지금 엄마한테 짜증나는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 나쁜지 알아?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아, 네, 정말 짜증나셨겠네요.
지금 가야 돼요, 빨리.
지금까지 사소한 뉴스 김효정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살펴볼 수 있는 남자 화장실만의 문제점을 취재해보려고 하는데요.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성문 리포터입니다. 여기는 화장실 앞인데요. 요즘 센터 사람들이 화장실을 이용할 때 화장지가 없어서 낭패를 본다고 합니다. 과연 그것이 사실인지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예, 여기는 화장실 내부입니다. 보시다시피 되게 어지러져 있습니다. 휴지가 어지러져 있고 물이 틀어져 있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는데요?
혹시 거기 누구 있어요?
예, 무슨 일이시죠?
아, 여기 화장지가 없어서 그러는데 저기 좀만 좀 던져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이렇게 닦을 휴지를 가지고 장난을 치니까 이런 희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빨리 안 주세요!
지금까지 남자 화장실의 문제점에 대해서 파헤쳐봤습니다. 지금까지 남자 화장실 살펴봤으니 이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민성문 리포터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마침 시민 한 분이 화장실에서 나오시는데요. 인터뷰도 괜찮겠습니까?
네, 괜찮아요.
볼일을 볼 때 화장지가 없었던 상황이 있나요?
네, 뭐 종종 일어나죠.
그렇다면 만약 그런 상황에서 대처 방법은 무엇이죠?
뭐 보통은 영수증을 쓰기도 한데 그것마저 없으면 지폐를 쓰기도 하죠.
네, 시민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는 화장실이 공동 소유라는 것을 다시금 새기게 되었습니다. 이상 민성문 리포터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삼남매가 또 TV 채널 때문에 싸웠다고 하는데요. 그 살벌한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문현서 기자.
네, 문현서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남매가 싸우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 살벌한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뭐하냐?
좀 줘봐.
내가 먼저 돌렸네.
빨리 좀 줘봐.
아, 싫어.
지금 볼게.
아, 싫어, 싫어, 싫어.
년이 좀 빨리 좀 줘라.
꺼져. 아, 싫어. 아, 싫어.
좋은 말로 할 때 줘라.
싫어. 아, 싫다고.
지금 왜 컸다고 지금 거냐?
응, 많이 싫어하고 있어.
빨리 좀 줘라.
싫어.
아, 진짜 좀.
아, 싫어. 싫어. 싫어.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짜증나요. 진짜 짜증나거든요. 그만해. 아, 어쩌라고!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 카메라 치워.
오늘의 날씨입니다. 머리가 눌려서 슬픈 은별이는 흐름입니다. 남친이 있는 세량이는 햇님이고요. 선생님께 두드려 맞은 희주는 황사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기상캐스터 이한나였습니다.
지금까지 사소한 뉴스 이연주, 였습니다.
한성지 미끄러운 눈길 조심하시고 즐거운 방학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